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파워인터뷰의 김탄입니다. 한국의 십구 대 대통령 선거를 앞두고 우리 동포사회와 고국에서 선거 열기가 뜨겁습니다. 이제 선거가 얼마 남지 않았는데요. 그 선거 일정이 어떻게 되고 또 어떻게 해야 되는지 알아보기 위해서 우리 한국중앙선거관리위원회에서 파견 나오신 김동춘 재외선거관을 오늘 이 자리에 모셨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바쁘시죠?
예, 요즘에 좀 바쁩니다.
네, 지금 중앙선거관리위원회에서 파견하셨잖아요. 오셨잖아요.
예, 예.
어, 중앙선거관리위원회에 입사하신 지 얼마나 되셨어요?
아, 저는 입사한 지 한 십삼 년 정도 돼서 근무하고 있습니다.
아마 그 십삼 년 동안 근무하시면서 이 재외선거관으로 일하시면서 가장 바쁘셨던 시간이었을 것 같아요.
예, 요번에 좀 어, 조기에 선거가 이루어지다 보니까 예, 좀 준비할 시간이 촉박해서 예, 좀 많이 좀 바빴습니다.
네. 네. 아, 근데 그 짧은 시간인데도 불구하고 뉴욕이 일 등을 했어요.
예.
그죠?
예.
어, 우리 김동춘 선거관께서 너무 열심히 뛰어서 그런지 미주 지역이 가장 그, 어, 유권자 등록을 많이 했죠.
예, 예, 맞습니다.
그 가운데 재외국민 선거라든가 어, 인구가 가장 유권자가 많은 엘에이보다도 오히려 뉴욕이 일 등을 한 것 같아요. 한 팔십 명 차이로.
아, 예. <laughs> 예, 맞습니다.
어, 뉴욕이 몇 명 정도 했죠?
지금 어, 만 삼천칠백 명 정도 그렇게 등록을 했습니다.
지난 선거에 비해서 몇 퍼센트 증가했나요?
지난 선거에 비해서는 한 백삼십 퍼센트 정도 이렇게 증가를 한 수치입니다. 예, 예.
대단하네요. 그만큼 열기가 이제 뜨거워지고 정착돼 가고 있다는 얘기죠.
예, 예, 그렇습니다.
아직도 부족하지만, 음, 미국이 지금 재선거 유권자 등록을 할 수 있는 그 사람이 몇 명 정도나 되나요?
아, 지금 미국 전체로 따지면 그 저희가 예상 유권자 수로는 한 육십오만 명 정도로 지금 예측을 하고 있습니다.
아, 여기서부터 한번 가볼까요?
예.
전 세계 유권자가 몇 명 정도가 되나요?
전 세계는 지금 어, 백구십만 정도 지금 예측을, 백구십만 정도.
백구십만 정도, 약 이제 추정하는 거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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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추정자입니다.
그 가운데 몇 명이 이번에 했죠? 약 삼십만 명 가까이 했죠.
예, 이십구만 사천 명 정도가 지금 등록을 했습니다.
예, 삼십만 명 정도. 몇 퍼센트인가요?
요게 지금 한 십사 점 구 퍼센트 정도 됩니다.
이게 지난번보다도 이것도 몇 퍼센트 증가했나요?
예, 그 예전에 비해서는 어, 그 제가 지금 별도로 통계를 가지고 왔는데, 예, 많이 증가를 했습니다.
한 삼십 퍼센트 이상 증가한 것 같아요. 제가 알기로는.
예, 예.
미국 내에서는 아까 말씀하신 육십만, 육십오만에서 예, 지금 몇 만 정도 했죠?
육십오만요. 예, 예.
한 육만?
예, 그리고 또 한 십 점 사 퍼센트 정도 그렇게 예, 등록률을 보이고 있습니다.
예. 음, 아무튼 모든 것이 지난 선거보다 증가가 된 것이죠.
예. 예, 예, 맞습니다.
뉴욕 같은 경우는 미주 지역에서 가장 그 단일 지역으로서는 최고 많이 등록을 하는 지역인 것 같아요.
예, 예, 맞습니다. 예, 예, 예.
음, 그래서 우리 조금 아까 이제 다시 한번 칭찬을 드리면은 우리 김동춘 선거관께서 너무 열심히 하셨기 때문에 그런 열기, 그런 그, 어, 노력에 힘입어서 이제 많은 사람들이 등록을 하게 됐는데, 참 이 재국민 선거 처음만 하더라도 과연 이것이 되느냐 안 되느냐 이런 논란이 많았잖아요.
아,
이렇게 많은 사람들이 등록을 하고 증가되는 이유는 뭐라고 생각을 하세요?
그 아무래도 이제 처음 실시할 때보다는 지금 이제 횟수를 어, 어, 지나가면서 어 이제 재선거라는 거에 대한 어떤 그런 홍보도 좀 많이 이루어지고 그리고 또 투표를 해야 되겠다라는 어떤 그 재외국민들의 인식도 좀 많이 변화가 이루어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앞으로는 좀 더 많으신 분들이 또 투표에 참여하실 것으로 그렇게 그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음, 이제 선거 제도와 규정들이 이제 처음에는 참 어, 영사관을 두 번씩이나 가야 되는 어려움이 있었잖아요.
예, 예, 예.
네, 그런 것 때문에 이제 등록도 문제고 투표도 문제가 있었습니다만은 제도라든가 규정들이 많이 보완이 돼서 이제 편리성이 있기 때문에 이제 많이 등록을 할 수 있었던 것 같아요.
그렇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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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음, 그게 처음하고 나중에 변화는 어떤 변화가 있었죠?
음. 그 당초 이제 그 처음 도입될 때는 이제 신고 신청도 그렇고 투표도 그렇고 그러니까 신, 신고 신청에서는 공간을 직접 방문해야 되는 이 신고 신청을 방문하고 또 투표할 때도 투표소를 방문하고 이런 거였었는데 이제 작년 국회의원 선거 때부터 이제 인터넷으로 신고 신청할 수 있는 게 도입이 됐습니다.
네. 네.
그래서 인터넷으로 신고 신청할 수 있기 때문에 어, 신고 신청률이 좀 높아지는 그런 원인도 좀 됐고 좀 편리해진 측면이 있습니다. 근데 또 투표 측면에서 봤을 때는 처음 도입됐을 때는 이제 투표소가 한 곳, 공간마다 한 곳이 이 설치가 됐었는데 법이 개정이 돼서 어, 그 두 개까지 더 설치할 수 있는 추가 투표소로 설치할 수 있는 그렇게 이제 법이 개정이 돼서 어, 우리 재외국민들이 이제 투표할 때 좀 더 그 접근성을 높여서, 높여서 투표를 높일 수 있도록 그렇게 제도 개선이 이루어졌습니다.
네. 음, 그 이제 그런 제도들이 많이 바뀌면서 이제 그 선거 열기도 뜨거워지고 또 참여를 많이 하게 되잖아요.
예.
이제 앞으로도 더 편리하게 좀 뭔가 제도와 규정들이 완화되겠죠.
예. 예, 좀 앞으로도 더 그, 그런 의견들을 많이 수렴해서 어, 제도 개선을 계속 해나가야 될 것으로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재국민 선거가 어, 있을 필요가 있다, 없다라는 처음에 찬반들이 많이 있었잖아요. 근데 이왕 이제 이제 법이 만들어졌잖아요.
예, 예,
어, 재국민 선거가 처음에는 시큰둥하다가 지금은 열심히 하게 되는데 필요성을 다시 한번 강조한다 그러면 우리 김동춘 선거관께서는 뭐라고 말씀하실 수 있을까요?
예. 예, 그 저는 당연히 그 있어야 된다고 생각을 하고요. 근데 일부 분들이 이제 과도한 비용으로 인해서 꼭 그 비용을 들여서 재국민들을 그 투표를 한, 할 필요가 있느냐라고 이제 지적하시는 분도 계세요. 근데 이 그 우리 재국민들의 또 어떤 투표권, 그 소, 소중한 그 주권이거든요.
네.
그것 그런 그 권리를 그 경제적 가치로만 좀 판단하는 것은 좀 아니라는 생각을 하고요.
네. 네.
그 반드시 좀 그 그 재외국민들의 어떤 의견을 이런 투표를 통해서 고국에 이렇게 반영을 해야 된다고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네.
예,
중요한 그 포인트인 것 같아요.
예,
근데 선거 열기가 이제 뜨겁게 지금 일고 있잖아요. 뭐 한국에서 말할 것도 없고 우리 동포사회에서도 선거가 그 어느 때보다도 뜨겁게 일고 있는데 그러다 보니까 과열 현상도 다, 또 나타나고도 있잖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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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습니다.
음, 그 우리가 그 선거법이라는 게 항상 있잖아요. 하지 말아야 할 것, 어, 어떤 것들이 있나요?
예, 예, 예,
이번 선거법에.
아, 일단은 그 선거법에 하지 말아야 될 것을 말씀드리기 전에 일단은 하, 어떤 것들을 할 수 있냐를 잠깐 말씀을 드리면, 예, 예.
그럴까요? 예, 그러면은 네.
그 왜 그러냐면 이제 지금 선거운동이 사월 십칠일부터 시작이 돼서 이제 재외국민들도 선거운동 하실 수가 있습니다.
네. 네.
근데 재외국민들의 선거운동 굉장히 제한적이거든요.
네.
그래서 이제 어떤 것을 하실 수가 있냐면 이제 온라인상으로는 문자 메시지나 아니면 인터넷 홈페이지에 게시하거나 어, 게시글을 게시하거나 아니면 전자우편을 발송하는 방법이 있고, 또 오프라인으로는 그 말로 하는 선거운동, 그리고 이제 전화로 직접 송수하자 간 통화 방식, 근데 그런 방식으로만 이제 선거운동을 할 수가 있습니다.
네. 아, 그런 식으로 할 수 있습니까?
예, 그것도 이제 선거운동을 할 수 있는 사람만 이제 할 수가 있고, 어, 시민권자라든가 이런 분들은 이제 선거운동을 못 하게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아, 그걸 하더라도 서, 시민권자는 안 되는군요.
예, 예, 그런 뭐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어, 제 유권자만 가능하다는 얘기죠.
예, 예, 맞습니다.
일 번을 지지하라, 이 번을 지지하라, 삼 번을 지지하라.
예, 예, 그, 그렇습니다.
네, 시민권자가 그렇게 하게 되면은 선거법에 저촉이 된다는 얘기네요.
근데 예, 맞습니다.
음.
국내 선거법에 저촉이 됩니다.
네. 그럼 할 수 있는 얘기를 또 했고,
그래서 그, 예, 그럼 요게 요런 거는 이제 할 수 있고 나머지 부분은 거의 못 하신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예를 예, 예를 들어서 이제 신문 광고를 낸다던가 아니면은 어, 개인이 홍보물을 만들어서 배부하면서 그 선거운동을 한다던가, 예, 아니면은 뭐 밥을 사주면서 누구를 찍어라라고 어, 이런 기부행위를 한다던가, 그러니까 이런 부분들은 다 아, 금지가 되는 부분이고요.
대표적으로 어떤 게 있을까요? 한 몇 가지만 말씀드리면 하시면. 네. 네.
그리고 이제 단체 같은 경우가 이제 많이 있는데, 이런 단체 같은 경우는 단체의 명의라든가 아니면 그 대표자의 명의로 선거운동 하시면 안 돼요. 그러니까 개인적으로는 선거운동 하실 수 있는 분이면 누구 찍으라고 이렇게 얘기를 할 수는 있지만, 그 단체의 명의, 내가 누구 어디 어디 회장이다, 누구 누구 찍어라, 이런 식으로 단체의 명의를 내세워서 하는 것들은 다 아, 국외에서는 다 금지를 하고 있습니다.
음. 그렇습니까?
예.
그 이제 미국에는 언론사 같은 경우는 어느 누구를 특정하게 지정을 하잖아요.
예.
지지를 하잖아요.
예.
그럼 동포사회 언론이 누구를 지지할 수가 있는 게 있습니까?
아, 지금 어, 그 이 언론사 같은 경우도 선거운동을 다 금지하고 있기 때문에, 예, 국내법에 따라서 금지, 예, 다 금지된다고 보시면 됩니다.
네. 그것도 네. 음, 미국 그 선거법하고는 우리하고 좀 차이가 있군요. 그런 법안에 있어서.
예, 미, 예, 미국 선거법은 좀 자유로운 걸로 이제 알고 있는데 저희는 좀 이렇게 제한이 많이 좀 그, 저, 되고 있습니다.
네. 근데 어떤 일부 이제 유권자들은 미국에선 이러는데 미국에서 왜 우리는 안 되느냐 말이야.
예.
우리도 미국 쫓아가자. 아, 그건 미국 얘기고 한국 얘기고 서로 <laughs> 어,
예, 그런 분들이 많이 있습니다. 예. 근데 이제 앞으로는 이제 그 재선거가 도입된 지 이제 오랜 역사가 안 됐기 때문에 저희가 선거 운동 국내도 마찬가지고요.
네.
아무래도 이제 좀 이렇게 법 개정을 통해서 좀 자유롭게 선거운동을 할 수 있는 방향으로 그렇게 가야 되지 않나라는, 예, 그 이제 예, 예,
이제 변화를 갖겠죠. 네, 어떤 것이든 변화를 항상 갖기 마련이니까. 근데 지금 이제 선거가 과열이다 보니까 일부 선거법에 저촉되는 사례들이 지금 나타나고 있죠. 어떤 것들이 좀 나타나고 있습니까?
예, 이게 아까도 잠깐 말씀드렸는데 이제 뉴욕 지역에서도 이제 신문 광고를 그 단체의 명의로 그 내면서 아니면 특정 정당이나 이제 후보자가 이제 유치되거나 아니면 명칭을 나타내서 이렇게 신문 광고를 그렇게 낸 사례가 있, 있어서 예, 저희가 그 경고 조치를 하고 이렇게 예, 했습니다.
네. 네. 음.
예.
거기에 어, 부정선거라든가 또는 선거법에 위배됐을 때 어, 법적인 조치는 어떤 것들이 있나요?
그, 그 이제 행위 유형에 따라서 공직선거법에 굉장히 다양한 방법이 있는데요.
네.
일단은 그 재외국민들한테만 특별히 적용되는 조항이 있습니다. 이제 뭐냐면은 그 여권 발급이 이제 제한되는 부분이 있거든요. 예, 그리고 시민권자 같은 부분은 어, 국내 입국 금지를 시켜버립니다.
아하. 네.
예, 근데 이제 요거는 이제 일정한 경우 어, 조건에 한해서 이제 그렇게 되는 거고요.
음.
어, 이렇게 도입된 그 배경에 보면 아무래도 어, 타국이기 때문에 저희 국내법의 어떤 그 어, 법의 실효성 이런 부분들을 좀 높이기 위해서 저 특별히 제, 어, 도입된 제도가 아닌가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어떤 것이든 간에 법은 지키는 게 좋은 것이죠.
아, 예, 맞습니다.
아, 어, 왜 저 사람들은 하는데 왜 우리는 안 되냐라고 착각보다도 우리 법은 우리 법이니까 아, 법을 준수하면서 우리가 선거를 치러줄 때 우리가 정의가 살아 숨쉬는 그런 사회, 국가가 이루어질 거라고 생각합니다.
예,
네.
예, 맞습니다.
아무튼 재외국민 선거는 우리의 의무고 우리의 참정권이기 때문에 우리가 모두가 다 함께 직접 선거하는 분이나 또는 시민권자라 하더라도 우리가 함께 응원하고 모든 것이 격려하는 그런 마음으로 참여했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드는데, 자, 선거 일정이 지금 얼마 남지 않았어요.
예, 예,
가장 중요한 부분인데요.
예, 예, 예.
음, 선거 일정이 언제인지 좀 설명을 해 주시죠.
예. 예, 일단은 그 선거 그 장소가 어, 먼저 말씀을 드리면 선거 장소는 이제 작년 국회의원 선거와 동일합니다. 그래서 사- 어, 그 사월 이십오일부터 이제 사월 삼십일까지 그 플러싱에 있는 리셉션 하우스에서 그 처음 이제 투표가 시작이 되거든요. 그러니까 육 일 동안, 예, 그 유-
육 일간이네요. 이십오, 이십육, 이십칠, 화, 수, 목, 금, 토, 일이네요.
예, 예. 그래서 육 일 동안은 플러싱에 있는 리셉션 하우스에서 투표가 진행이 되고요.
네. 네.
그리고 이제 추가 투표소가 두 군데가 있습니다. 그래서 뉴저지는 뉴저지 한인회관, 그리고 필라델피아는 서재필 기념재단 의료원 강당.
네. 네.
예, 여기서 이제 투표가 진행이 되는데 여기는 이제 삼 일 동안 그렇게 이제 운영이 됩니다. 그래서 사월 이십팔, 이십구, 삼십.
음, 이십팔, 이십구, 삼십, 삼 일간.
예, 삼 일간 운영이 됩니다.
그러니까, 어, 플러싱의 백육십칠 가? 백육십팔 가요?
예, 예, 그렇습니다. 예.
음, 거기서 하는 것은 왜 육 일간 하고 추가 투표소로 돼 있는 뉴저지 한인회관하고 필라델피아 서재필 기념관은 왜 삼 일을 하나요?
아, 그러니까 원래는 이제 예전에는 투표소가 이제 한 군데였지 않습니까?
네.
그래서 그, 그 당시에는 원래 이제 보통 육 일 동안 이렇게 정해서 최대한 육 일 동안 하게 되는데 법에는 이제 육 일 이내 기간 중에서 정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네.
근데 이제 추가 투표소는 작년에 이제 처음 그 도입이 돼가지고 그 진행이 된 건데 추가 투표소는 이제 본 투표소보다는 아무래도 그, 그 투표 기간을 이제 삼 일로 할 수 있도록 그렇게 저희가 예, 정해져 있어서 예, 그런 식으로 지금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음. 정해져 있군요. 시간은 몇 시부터 몇 시입니까?
시간은 오전 여덟 시부터 오후 다섯 시까지 이렇게, 예, 그,
오후 다시. 좀 더 시간을 뭐 늘려야 된다든가 그런 사람들의 요구사항은 없던가요?
아, 물론 이제 처음 도입될 때부터 그런 시, 저 법제도가 도입될 때부터 그런 거에 대한 논란은 많이 있었는데요.
네. 네.
아무래도 뭐 세계 각국이다 보니까 여러 가지 그, 그, 그 환경들이 다 다르다 보니까 그거를 아마 통일해서 그 시간이 적당하다라고 생각을 해서 아마 결정을 한 것 같습니다.
음. 전에는 이제 맨하탄 한 곳이었잖아요.
예, 예.
맨하탄 한 곳이다 보니까 톨비라든가 주차라든가 이런 교통의 편리성, 접근성 때문에 논란이 많았잖아요.
예, 예.
어, 사실 또 그랬고요.
예, 예.
하지만 또 공관에서 투표를 하는 것이 기본적인 원칙인데 뉴욕 지역은 이번에 공관은 안 하고 플러싱으로 지금 옮긴 것 같아요.
예.
지난번에도 그랬습니다만은.
예, 그래서 이제 그 원래는 그 예전 이제 투표소가 하나만 있으면 이제 공간에서 설치를 했었는데 작년부터 지금 그렇게 투표소가 이제 세 개로 늘어나면서 지금 플러싱으로 이제 옮겼는데 이제 그쪽에 아무래도 한인들이 많이 살다 보니까 한인 밀집 지역 중심으로 이제 투표소를 설치하다 보니까 그렇게 된 것이고 요번에는 이제 그 맨하탄에서
네. 불만이 있을 텐데 맨하탄에 거주하시는 분들은.
예, 그래서 이제 맨하탄에서 그 플러싱으로 그, 어, 그 이쪽으로 왕, 왕복 셔틀버스를 운행합니다. 그래서 총영사관에서 그 삼 일 동안 이제 그 셔틀버스를 운행을 하거든요.
네. 아, 그래요?
예, 그래서 사월 이십팔일부터 어, 사월 이십구일, 삼십일, 삼 일 동안 운영을 하는데 사월 이십팔일은 이제 이 회를 운영을 합니다. 그래서 어, 오전 열 시 그리고 오후 두 시 이 회 운영을 하고 그리고 사월 이십구일하고 사월 삼십일은 오전 아홉 시, 열두 시, 오후 세 시 이렇게 삼 회를 각 삼 회를 어, 셔틀버스를 저희가 오십육 인승 버스를 어, 그 해, 어, 해서 그쪽에서 출발을 하거든요. 그러니까 투표를 해서 다시 이제 또 총영사관으로 올 수 있기 때문에 그 시간에 잘 맞춰 나오시면 예, 편리하게 좀 투표를 하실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아, 음. 네. 그러니까 파크 애비뉴죠. 오십칠 가요.
예, 맞습니다.
음, 그쪽에 오시면 영사관 앞에 보면은 그 버스가 대기해서 투표 장소로 이제 그 운송을 할 수 있다는 얘기죠.
예. 아, 예, 맞습니다.
그러니까 노던 블루바드 백육십칠 가인가요?
예, 지금 정확하게 지금 기억은 안 나는데, 예, 백육십칠, 예, 노던 블루 맞습니다.
그 백육십칠 가, 어, 백육십칠 가에 이제 투표소가 있는 거죠.
예, 그 투표 장소와 그 셔틀버스 운행 시간은 저희 그 뉴욕 총사관 홈페이지에 오시면 뭐 자세히 좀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음. 제가 보기에는 뭐 이렇게 전철을 타도 뭐 어렵진 않을 것 같습니다. 어.
예, 전철 타셔도 되고요.
예. 자, 그렇게 이제 하게 되는데, 음, 지, 이제 투표할 시에 이제 지참해야 될, 어, 이제 서류가 있잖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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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습니다.
무슨 투표 용지가 있을 거 아니에요. 용지만 가지고 하는 겁니까? 아니면은 또 어떤 증명서가 있어야 되나요?
예, 일단은 투표하러 오실 때는 <clears throat> 신분증명서를 반드시 가지고 오셔야 됩니다. 그래서 유효한 신분증명서를 가지고 오셔야 되는데 대한민국에서 이제 그 발급받으신 뭐 주민등록증이나 운전면허증 이런 것도 되시고 아니면 여권, 뭐 영주권 카드 이런 것들을 다 가지고 오시면 본인 이제 사진이 첨부되어 있고 생년월일이 이제 기재되어 있으면 그 유효한 그 신분증이면 이제 투표를 하실 수가 있는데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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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또 하나 주의해야 될 것들이 그 재외선거인으로 이제 등록하신 분들이 계세요. 그러니까 국내 주민등록이 없으시고 어, 영주권을 가지신 그런 이제 재외선거인 분들은 반드시 그 영주권 카드나 비자 원본을 별도로 이제 들고 오셔야 됩니다.
네. 네.
예, 그거를 이제 뭐 카피본을 들고 오는 건 그러면 안 되고 반드시 원본을 가지고 오셔야 이게 투표에 참여하실 수가 있습니다.
여기서 이제 우리가 하나 그 지금 말씀하셨는데, 어, 국외 부재자와 재외 국민이 좀 차이가 있죠.
예.
그죠? 선거에서.
예, 예, 그렇습니다.
그 재외 국민은 영주권자들이라든가 이런 분들이 보통 그 지칭하는 것이고, 어, 국외 부재자 같은 경우는 유학생이라든가 또는 특파원이라든가 지상사, 주재원, 방문자, 이 사람들을 이제 일컫는 말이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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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습니다. 예, 예, 예,
그런 분들은 다 이제 보통 한국의 주민등록증이라든가 이런 아이디가 있는데, 여기 이제 쉽게 말해서 재외국민 같은 경우는 분실한다든가 또 보고 소유하고 있지 않은 경우가 있잖아요.
예, 예, 예,
근데 여권문이 있어야 된다는 얘기죠. 사진이 있는.
예, 예, 사진에 있는 여권 들고 오시면 이제 그 가능하시고, 예, 그 재외 선거인 분들은 그, 그 신분증, 다른 신분증 말고 반드시 영주권 카드랑 비자 원본이 있어야 됩니다.
네네. 네. 네. 음. 아, 영주권 카드로 비자 원본이요.
예, 예. 그 신분증이랑 별개로 그 영주권 카드나 비자 원본을 들고 오셔야 아, 그 투표에 참여하실 수가 있습니다. 재외 선거인으로 등록.
그렇지 않으면 투표를 못 한다는 얘기네요.
예, 예.
다른 방법이 없죠.
예. 그래서 그 예전에도 보면 좀 그런 사례가 좀 있었다고 좀, 예,
어. 어렵게 유권자 등록을 하고 나서 그날 왔는데 투표를 할 수 없다라는 것은 어, 참 그, 어, 참 그 낭패니까 꼭 그 지참을 하셔야 된다는 얘기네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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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맞습니다.
영주권 원본, 카피는 안 된다는 얘기죠.
예, 예, 맞습니다.
음, 원본.
예.
자, 그럼 이제 투표를 하게 되면은 투표하는 방법이야 뭐 이제 우리가 보통 뭐 땡그라미 치느냐, 각개 치느냐 뭐 그런 부분이 있을 수 있는데 어떤 방법으로 투표를 하나요?
일단은 시- 어, 유효한 신분증을 가지고 투표소를 방문을 하시면 그 저희가 신분 확인을 합니다.
음.
그래서 신분이 확인이 돼서 등록된 유권자시면 어, 저희가 투표용지 발급기라는 투표 그 어, 투표, 투표용지를 이제 발급기에서 출력을 해서 그 우편 봉투와 함께 같이 드립니다. 그러면 그거를 들고 들어가서 기표소에 가셔서 원하는 후보자한테 그 기표소 안에 가면 이제 기표 용구라고 있습니다.
음.
이렇게 그걸 가지고 딱 도장을 찍으면 자동으로 원하는 후보자한테 찍을 수 있거든요.
네.
그리고서 찍은 다음에 어, 편지 봉투에 그거를 다 넣으시, 넣으시면은 넣으시고 봉함을 본인이 직접 하십니다. 그 다음에 가지고 나와서 어, 밖에 설치된 투표함에다가 이렇게 딱 집어넣으시면 예, 그 투표가 종료되는 것입니다.
네. 이제 투표 장소에서 안내를 하겠습니다만은, 어, 전에 같은 경우는 일부, 어, 투표를 했는데 잘못 그 기재를 해서 무효되는 사례들이 많이 있었거든요.
예, 예, 예.
어떤 것들이 하지 말아야 될, 어, 무효 투표로 처리가 될 사항인가요?
아, 일단은 그 투표 용지에다가 뭐 볼펜으로 이렇게 쓴다던가, 그 기표용구 별도로 설치된 기표용구 말고 볼펜으로 이렇게 쓴다던가, 아니면 뭐 본인 이름을 쓴다던가, 그런 식으로 되면 다 지금 무효가 처리가 되고, 또 여러 후보자한테 이렇게 찍으시면 그 무효 처리가 됩니다.
네. 네. 음.
그러니까 한 후보자한테만 이렇게 어, 기표를 하셔야 이제 유효표가 됩니다.
음.
이제 뭐 우리 동포 여러분께서 이제 대충 이해를 하셨을 텐데요.
예.
지금 유권자 등록을 다 끝났죠.
아, 예, 그렇습니다.
뭐 추가로 할 수 있는 방법은 없죠.
예, 지금 현재로서는 없습니다.
음, 그럼 이제 다음 선거 때 이제 등록을 해야 되겠죠.
예, 지금 이제 선거인 명부가, 재외선거인 명부가 확정이 됐기 때문에, 예, 추가로는 하실 수 없고 벌써 이제 등록된 사람만 투표에 참여하실 수가 있고, 아, 그렇지 않은 분들은 이제 다음 선거 때, 예, 꼭 그 등록 기간이 있거든요.
네.
그래서 그 기간에, 아, 등록을 하셔서 저 투표에 참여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복수 국적자 같은 경우는 어떻게 투표에 참여할 수 있는 겁니까?
아, 그 복수국적자라는 게 이제 그 합법적 복수국적자가 있습니다.
네.
합법적 복수국적자는 이제 만 육십오 세 이상 되신 이제 어르신들이 그 시민권자를 가진 만 육십오 세 이상 어르신들이 어, 국내에 들어가셔가지고 그 다시 그 대한민국 국적을 재취득하시는 분들이 있습니다. 그럼 이분들은 미국 시민권자도 가지고 있고 국내 국적도 가지고 계시거든요. 근데 이분들은 저 투표에 그 참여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 다시 국적을 참 그 취득을 하셨기 때문에.
음.
그래서 이분들도 이제 이분들 중에서 어, 그 제 유권자 등록하셨으면, 예, 똑같이 투표에 참여하실 수가 있습니다.
네. 음.
예.
자, 뭐 여러 가지 얘기를 많이 나누고 싶은데 지금 이제 아, 선거를 이제 얼마 목전에 앞두고 유권자 등록을 하신 분들이 백 퍼센트 또 투표에 참여를 하게 해야 되잖아요.
음, 예, 그렇습니다.
음.
예.
그 지금 많이 이제 홍보를 지금 이루어지고 있나요?
예, 지금 계속
이제 유권자 등록 캠페인이 아니라 이제는 이제 투표 참여 캠페인이 돼야 되겠네요.
예, 투표 참여 캠페인을 해야 되는데요.
네.
아, 저희가 지금 그 이 투표를 유권자 등록을 하셨잖아요. 그래서 등록하실 때 이제 개인 정보들을 이제 이메일 주소라든가 이런 거를 이제 입력을 하셨어요. 그래서 저희가 투표 안내문을 그 이메일이 있으신 분들한테는 이메일로 다 송부를 해드리고, 이메일이 없고 이제 국외 거소 여기서 사시는 그 분들에게는 이제 우편으로 그거를 드리고, 그것도 없으신 분들에게는 이제 전화번호로 문자라든가 이런 것들을 이렇게 그 안내를 드렸고요.
네.
투표 장소라든가 시간을 이제 안내를 드렸고요. 그리고 이제, 어, 저희가, 어, 전단지라든가 아니면은 이 그 홍보 포스터 요걸 한인 밀집 지역으로 지금 다 붙여놨습니다. 그래서 식당이라든가 어디 그 영업장에 갔을 때 이렇게 투표 장소나 이런 걸 알 수 있도록 그렇게 하고 있고, 또 각종 언론들을 통해서 또 홍보하고 있고, 그 나머지 기간 동안에도 그 우리가 이메일이라든가 이런 걸 단체장한테 보내서 예, 이렇게 계속 그 투표를 참여하도록 독려를 할 예정입니다.
음. 네. 네. 아마 지난번 같은 경우는 한 칠십 퍼센트 정도 한 것 같아요. 이제 유권자 등록하신 분들이 이번에는 뭐 백 퍼센트, 구십구 퍼센트 어, 등록을 해서 그야말로 이 선거가 성공적으로 좀 됐으면 좋겠어요.
예, 맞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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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습니다. 저도 그 꼭 그렇게 되기를 바라겠습니다.
네. 우리 동포들한테 바라고 싶은 뭐 얘기가 있을 것 같은데요.
예, 그 아무래도 그 투표권은 우리 재외국민들의 소중한 권리거든요.
네.
그러니까 꼭 이 권리를 포기하지 마시고, 어, 투표에 꼭 참여를 하시기 바랍니다.
네.
예.
오월 구일은 이제 한국 오월 구일이잖아요. 여기는 이제, 음, 사월 삼십일이 마지막이고, 그래도 이제 그걸 한국으로 또 보내야 되잖아요.
예, 예. 예, 예. 예, 예.
그렇게 해서 그때 이제 오월 구일 날 이제 같이 발표를 해서 이제 대통령 선거가 끝나면은 이제 한국으로 돌아가시죠.
예.
아, 예, 그렇습니다.
우리 김동춘 그 선거관님께서는.
예, 예, 예.
이거 하느라고 정신없어서 구경도 못 하셨을 거 아니에요.
예. <laughs> 예, 예,
끝나시고 뉴욕 구경도 좀 많이 하시고, 어, 좀 미국 구경도 많이 하시고 그러고 가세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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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겠습니다.
네, 너무 고생이 많으신데 어, 끝나고 나서 한번 봬요 또.
예, 알겠습니다.
네, 네, 대단히 고맙습니다.
예, 예, 예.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한국의 십구 대 대통령 선거 때문에 어, 이곳 뉴욕에 파견되어 온 한국중앙선거관리위원회 김동춘 재외선거관과 함께 얘기를 나눴습니다. 우리 그 선거가 얼마 남지 않았는데요. 유권자 등록을 하신 분들은 꼭 참여를 하셔서 우리의 권리와 의무를 다해서 한국 고국이 발전할 수 있는데 함께 기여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 시간 순서를 마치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